SK텔레콤 이용자의 유심 정보가 해킹이 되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규모가 중요한데 정확하게 지금 얘기는 나오진 않고 있던데 일단 사건의 개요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제 그 보도된 바에 따르면 이제 SKT의 유심 정보를 보관하는 서버 등에 대한 해킹이 이루어진 것은 지난 18일입니다. 그리고 SKT의 자체 조사 결과 해킹으로 인해서 이제 유심 정보, 유심에 관련된 정보들이 외부로 유출된 정황이 인지된 것은 19일입니다. 그리고 20일, 21일에 양 이틀간에 거쳐서 이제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조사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21일 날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도 신고가 이루어져서 현재 해킹이 어떤 경위로 발생을 했고 어느 정도의 정보가 유출되었는지에 대한 현재 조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사실 유심 정보라는 것은 이른바 네트워킹상에서 가입자를 식별하고 인증하는 정보이고요. 특히 휴대전화 번호 정보 및 관련 정보들이 이제 포함된 정보이기 때문에 이 중요한 정보가 유출됐다는 점에서 좀 어떤 경위로 이게 그 해킹이 된 것이고 어느 정도의 범위로 유출된 것인지에 대해서 좀 명확한 진상조사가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일단 온라인상에서 주민등록증이 지금 해킹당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한데 아까 날짜를 좀 말씀하셨어요. 4월 18일에 첫 사태가 발생했는데 보니까 한국인터넷진흥원에 보고가 된 게 4월 20일, 고객한테 공지가 된 건 또 22일이란 말이죠. 늑장 신고한 거 아니냐, 충분히 좀 미리 알려줬으면 고객들이 좀 대비하지 않았겠느냐, 이런 비판들 나오는데.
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늑장 보고로 볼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매우 높습니다. 사실 이제 정보통신망법에 따르면 이른바 이런 식의 침해 사고가 발생을 할 경우에는 이제 즉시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규정에는요.
그렇죠. 법상에는 즉시로 되어 있고, 이제 다만 이제 신고나 그 시기와 방법을 이제 시행령에 위임을 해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제 시행령에 따르면 24시간 이내에 이제 보고하도록 되어 있는 거거든요. 말씀하신 것처럼 최초로 어떤 SKT가 데이터가 이동됐다라는 걸 감지한 시기는 18일 오후 6시 경으로 보이고요.
예.
실제로 SKT가 한국인터넷진흥원에 보고한 시점은 20일 오후 4시입니다. 즉 법정 보고 시한인 24시간보다 22시간이 지금 초과가 된 것이거든요.
아, 이미 법정 시간보다 초과가 된 상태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법이 이런 식으로 즉시 신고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유출된 경우에 이것을 빨리 대응책을 찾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만약에 그 법정 시한 내에 신고했으면은 막을 수 있었던 것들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신고가 지연돼서 막을 수 없었다라고 추후 확인이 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책임을 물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신고를 좀 지체한 경우에는 이제 과태료를 물도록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이 과정에서 정보가 대량으로 더 유출됐다거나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유출을 막지 못했다고 한다면 그런 과태료를 넘어선 법적 책임이 부과될 가능성도 현재로서는 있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어느 쪽에서 해킹을 했는 건지 그걸 지금 뭐 찾고 있다고는 하는데 어느 정도 고객 몇 명이 이렇게 피해를 입었는지 정확히 얘기는 하지 않고 있는데 2차 피해가 좀 우려됩니다. 이런 피해를 막으려면 회사 차원의 대응도 필요할 것 같고 고객 차원의 대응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지금 이제 SKT에서 이제 유출된 정보의 범위, 그리고 정부에서도 어떤 유출된 정보의 범위를 명확하게 이제 밝히고 있지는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현재까지 보도된 바에 따르면 이른바 유심 정보라고 할 수 있는 가입자 식별 정보, 그리고 단말기 식별 번호, 그리고 유심 정보, 유심 인증키 정보 이런 것들이 지금 유출된 것으로 보이고요. 이제 해당 정보들을 통해서 새로운 휴대폰에 동일한 형태의 만약에 개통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이른바 추가적인 2차적인 피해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즉 어떤 중요한 정보, 중요한 보안 정보들이 유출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적인 피해를 막기 위한 조치가 필요한데 사실 개인이 취할 수 있는 조치라는 건 매우 제한적입니다. 현재 SKT가 밝힌 것은 유심을 교환하고 그리고 또 온라인상에서 어떤 보호 서비스 기능을 활용을 하라라는 것인데요. 저만 해도 이제 SKT를 이용하는 입장에서 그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온라인에 접속을 했지만 1시간이 지나도록 접속이 되지 않은 상태이고요. 앞서 리포트에도 보여드린 것처럼 유심을 교체하기 위해서도 상당 시간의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재 정부로서는 이 부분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떤 해킹의 원인을 신속히 파악을 해서 해당 정보들이 이제 악용되지 않도록 하는 조치를 좀 신속히 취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젊은 세대들도 이거 온라인 신청하는데 1시간씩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데 어르신들은 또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